안녕하세요. 보험전문가 정상기팀장입니다. 오늘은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혹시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 들어보셨나요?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보험이라기보다는 하나의 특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란 일상생활 중 발생하는 부주의로 인한 사고로 타인에게 배상을 해야 할 때 일억 원 한도로 배상이 가능한 보험 특약입니다. 넓은 범위와 저렴한 보험료로 큰 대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특약입니다. 내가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을 가입하고 있다면 가족들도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일상생활 배상 책임의 사용 범위는 정말 광범위한데요. 예시로 아이가 친구 집에서 물건을 파손했을 때, 우리 집에서 누수로 인해 이웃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, 나의 반려견이 다른 사람이나 개를 물었을 때 등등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손해배상의 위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자전거를 운행하던 중 행인 또는 자전거 등과 충돌하며 재물 및 신체상 손해를 입힌 경우, 카페에서 지나가다가 모르는 사람 휴대폰을 파손시킨 경우 등등 이런 많은 경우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상대방에게 돈을 물어줘야 하는데 이 사실을 알고부터는 이제는 보험 처리하면 되는 거죠. 실제로 발생되는 비용에 맞게 비례보상됩니다. 사고당 본인 부담금 또한 정해져 있습니다. 만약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가입되어 있다면 본인 부담금도 발생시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사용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지만 이런 것도 보험 처리 가능할까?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보험의 범위는 생각보다 많이 넓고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의 손길이 꼭 필요합니다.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많아 보험 혜택이 가능한지 모르고 넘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보험에 가입했다면 당연히 제대로 된 보장을 받아야겠죠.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보험 전문가 정상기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